혹시 이 문자 받으셨나요? 당장 확인하세요. 어르신, 오늘 아침 혹시 쿠팡에서 이런 문자 받지 않으셨나요? 정보 유출 보상금을 준다거나 냉장고가 결제됐다는 문자 말이죠. 만약 받으셨다면 절대 누르시면 안 됩니다. 누르는 순간 내 폰에 해킹 앱이 깔리고 통장 잔고가 영원이 될 수 있습니다. 혹시 나는 아직 문자 안 왔는데? 하고 안심하고 계신가요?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. 사기꾼들이 무차별로 문자를 뿌리고 있어서 오늘 저녁 당장 내 폰으로도 날아올 수 있거든요. 미리 알고 계셔야 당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쿠팡 앱에서 해킹범이 들어왔는지 확인하는 법, 그리고 사기 문자가 와도 끄떡없게 막는 방법을 영상에 담았습니다. 어르신 분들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아주 천천히 설명해 둔 영상이니까요. 아래 화살표 누르시고 미리미리 대비해 두세요.